기자들도 헷갈린답니다. 유리, 예나, 채원이야. 세 명이 너무 닮아서 조유리즈라고 부른다.
가끔 샵에서 자고 있으면 아니 누구야?
네.
이런 적이 있었거든요.
아, 진짜요?
네.
세 분 한 발만 앞으로 나와보세요.
네.
왜 눈만 살짝 감아볼래요, 그러면?
야, 눈 감으면
눈 감으니까 비슷하다, 진짜 셋 다. 네.
다 웃으면서 눈 감아봐. 다 웃으면서. 다 웃으면서.
근데 기사에 따르면 예나는 모르는 사람이 봐도 한눈에 보이는 장난기가 가득한 눈이래요. 그래서 우리 예나라는 별명이 있도록 입술이 포인트고, 채원이는 동그란 것 같으면서도 V라인 얼굴형과 얼굴이 엄청 작대요. 네. 아이즈원의 비율 담당이라고 본인 스스로 인터뷰를 하셨고요. 자, 유리는 최단신, 셋 중에 딴과 더 가까운 쪽인 조유리. 이렇게 기자분들이 이렇게 구분을 했대요.
또 다른 구별법이 있어요.
저희는 이제 저희도 이렇게 닮은지 몰랐는데 주변에서 하도 얘기를 많이 들어서 오늘 같은 경우에도 약간 헤어스타일을 조금 다르게 하다던가.
근데 예나랑 유리랑 지금 닮아가지고
좀 더 이게 보시면 컬이 많아요. 제게 좀 더
컬이 많긴 한데 근데 머리 컬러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좀 비슷한 느낌이 있긴 있어요.
그래서 항상 이럴 때는 옆에 채원이를 좀 껴서 있다던가.
근데 왜 비슷한 채원이를 끼워놓냐고요?
머리 색깔이 다르니까.
예나 언니가 항상 조유리즈의 미모 담당이라고.
무슨 소리 하는 거야?
아, 조유리즈의 미모 담당이다.
아니 뭐 그래도. 아니 뭐 그래도.
아니, 근데 셋이 굉장히 기분 나빠하네요.
채원이도 뭐 장난 아니지 뭐.
여기선 장난 아니야.
여기서는 뭐 내가
여기서 장난 아니고 유리는?
조유리즈가 왜 조유리즈겠어요? 제가 센터죠.
센터. 일리 있다. 일리 있다.
조유리란 이름이 써져 있잖아.
야,
제가 센터입니다.
조유리 아이들 아니야?
유리 활동할 수도 있잖아요, 셋이.
그렇지.
좋아해. 좋아해.